이거지. 아, 늘 생각하는 거지만, 이 공연이라는 건 이 앞에 서 있는 이 연주자들하고 그 여러분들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완벽한 공연이 돼요. 오늘 오신 분들은 정말 다 너무 준비를 완벽하게 해오셔서 정말 최고의 공연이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여러분 마음껏 즐기고 계세요? 네, 저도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게 좀 실감이 안 나는데 그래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순간들이 다 차곡차곡. 네, 갑자기요? 아, 잘생겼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말 들으면 귀가 솔깃하거든요. <laughs> 네, 그 기억들 차곡차곡 모아두셔서 오랫동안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다음은 저희가 자랑하는 순서입니다. 저희 7명의 트롯의 흥이란 무엇인가를 보여드리는 그런 순서인데 이름은
흥해라. 잠깐만.
고마워요. 이거 이름 내가 지었거든. 흥해라 탑7. <laughs> 아, 감사합니다. 흥해라 탑7입니다. 여러분들한테 그 흥해라 탑7 이렇게 얘기 들으면 얼마나 기분 좋은지 아세요?
얼마나 좋게요.
정말 신나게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물론 지금 앞에서 하는 가수들하고 했을 때도 따라 부르시고 몸짓도 이렇게 하시고 하셨는데 지금부터는 눈치 안 보셔도 돼요. 예, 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목 여기다 두고 가세요. 네, 내일은 다 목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아셨죠? 눈치 옆에 분 눈치 보지 마시고 어차피 내일이면 이분이랑 잘 못 보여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고 또 흥이 나시면 일어서셔도 돼요. 마음껏 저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흥해라 탑7 하면 저희 미친 듯 달려나와서 열심히 뛰어놀 텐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사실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예의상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연습했어요, 진짜? 아니, 뭐 이렇게 딱딱 맞아? 좋습니다. 이번엔 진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흥하자 탑7 가자!